레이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서입니다. 팬티 목사인 김 목사가 동성 제자를 동성 성폭력을 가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었고, 그 영상에 대해서 팬티 목사께서 저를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였지만 모두 무혐의로 종결됐다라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그 영상 말미에 정말 이 팬티 목사가 회개하기를 저는 너무나 간절히 바라고, 이분이 지금까지 보여준 것 같은 행동을 하면서 이 사회에서 너무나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그렇게 편안하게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실 거고 저 같은 사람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올렸는데, 저의 중심은 이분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죄인인데 죄인이 은혜로 구원받는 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고, 이거는 팬티 목사 김 목사에게도 해당이 된다. 이분이 절대적으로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바라는 것이 저의 중심입니다. 그런데 제가 괜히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게 아닙니다. 이분이, 자, 화면 보시겠습니다. 해당 교회 성도들에게 단체로 보낸 문자입니다. 코로나로 교회마다 어렵기에 이 시기가 주시는 주님의 뜻을 알기를 소망하며 여러분에게 공지합니다. 자, 여러분, 동성 제자를 성폭행한 목사가 코로나로 교회마다 어렵고 이 시기가 주시는 주님의 뜻을 알기를 소망하며 여러분에게 공지합니다. 여러분, 안성의 이 교회가 코로나 때문에 주님의 뜻 때문에 어려워졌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담임 목사가 그 교회 청년인 이십 대의 젊은 남자 청년을 사택으로 불러서 팬티만 입게 한 다음에 덮쳤으니까 교회에 어려움이 온 거죠. 아니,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계속 읽어드립니다. 몇 주 동안 광고했듯이 교회 이전과 정리와 합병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방해꾼이 훼방하여 교회 짐을 빼게 되었고, 저는 이사에 관한 것도 민사와 형사로 해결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계속 본인에 대해서 반대하는 자들에게 민사, 형사로 고발하겠다라고 제가 볼 때는 공포정치를 통해서 교회를 유지하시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 처소가 없으니 속히 결정을 위한 마지막 예배를 오월 이일 열두 시 동땡 형제 가정 마포 땡땡땡에서 간단한 예배와 식사와 의견을 나누겠습니다. 식당에서 오월 이일 날 만나서 낮에 만납니다. 열두 시 예배를 드리고 교회의 미래에 대해서 논의를 하겠다. 이런 단체 문자 공지를 교인들에게 싹 팬티 목사가 돌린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결정을 하던 평생 제 중보 기도자 동역자이며 잊지 않습니다. 이 일 꼭 참석하셔서 아름다운 마무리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읽어드리면 일 번 작은 규모로 새롭게 시작. 자, 여러분, 새롭게 시작하려는 게 일 번입니다. 여러분, 해당 교회가 현재 여러 가지 방송에 나와서 더 이상 교회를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없게 되니까 해쳐 모이자. 작은 교회 형태로 삼십 명 넘는 교회로 새로 만들자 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아니 지금 이 교회가 회개하고 담임 목사님이 철저히 주 앞에 무릎 꿇고 시작하는 게 중요하지, 그냥 형식적으로 헤쳐 모여가지고 새로 하겠다라는 것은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 번 이웃 작은 교회와 합병. 여러분, 작은 교회 합병할 계획까지 세우고 대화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합병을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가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되는지, 회개의 모습을 가질지, 나의 잘못을 숨긴 채 이웃교회랑 어떻게 어떻게 대화를 살살살 해가지고 합병을 해가지고 그 세력을 유지하려고 하는지, 여러분 정말 우리가 우리도 한번 돌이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해산해서 각자 흩어져서 교회 선택. 자, 이런 것도 있는데 여기에 대한 문제를 적어놨네요. 우리의 정통성과 재판 후 명예, 우리의 헤어짐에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 이 팬티 목사님께서 한글 능력이 좀 떨어지신가 봐요. 해산해서 각자 흩어져서네요. 흩어져서가 아니고 흩어져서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 국어도 좀 공부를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그러니까 해산하자는 거죠. 교회 해산하자. 그런 문제라고 팬티 목사가 지적한 게 우리의 정통성과 재판 후 명예는 어떻게 되는 거냐. 여러분, 아니 재판 후 명예, 여러분 이미 재판 결과 나왔잖아요. 저 보고 잘못했다고 소송하신 거 무혐의로 끝나버렸잖아요. 그런데 뭘 재판 후에 명예 어떻게 되는 거냐? 아니 이거 자꾸 이렇게 뭐라고 할까? 이 자꾸 끝까지 속이려고 들면 안 됩니다. 끝까지 속이려고 들면요. 그리고 우리의 헤어짐, 뭐 우리의 헤어짐이 생길 수 있겠죠. 교회가 없어지니까. 그런데 인간적인 만남과 헤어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저는 분명히 회개라고 생각합니다. 그 회개의 분량을 채우시기를 저는 정말 간곡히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 번 부교역자나 담임 세우고 저는 원로 목사로 남는 겁니다. 문제, 울분이 있는지 걱정. 부교역자나 담임 목사를 형식적으로 세우고 팬티 목사가 원로 목사로 남아서 교회를 좌지우지하겠다, 이런 계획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올 분이 있는지 걱정이라는 거죠. 오 번 타 지역 교회 설립. 제가 설교 없이 살 수가 있을까 해서 처음 고민해 봅니다. 문제, 안성을 떠날까봐 문제. 타 지역의 교회를 새로 설립할까 하는 계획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유는 제가 설교 없이 살 수 있을까 해서 처음으로 고민해본다. 설교 없이 살 수가 있을까? 지금 제가 볼 때 팬티 목사님은 설교하실 수가 없습니다. 정말 회개가 먼저입니다. 자, 그래서 마무리를 이렇게 하시네요. 한 주간 기도하시고 난상 토론보다 삼십 주년 모임으로 만나면 합니다. 여러분은 가족입니다. 자, 여러분 오월 이일이에요. 오월 이일 낮 열두 시에 안성 시내에 있는 고깃집에서 만나네요. 자, 이 영상을 저희가 오월 일일 날 바로 전날이죠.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 제발 팬티 목사님, 그리고 내일 바로 이 고깃집에서 지금까지 제가 읽어드린 이 안을 가지고 함께 고민하겠다고 모이신 성도님들 제발 부탁입니다. 회개가 먼저입니다. 회개가 먼저입니다. 그리고 구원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 제가 볼 때 교회라는 것조차도 구원이 없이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내일 만나실 때 정말 이렇게 어떻게 교회를 한번 좀 이렇게 살짝 형태를 바꿔봐서 유지를 해볼까? 어떤 것이 훨씬 더 우리가 교회를 계속 이 힘을 끌고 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회개할 수 있을까? 특히 팬티 목사님이 어떻게 하면 주의 종으로 완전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을까? 이런 논의가 되시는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